경제가 어려운 시기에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아두면 돈되는 복지 TV입니다. 오늘은 4월 10일부터 선착순으로 19만 명을 모집하며 소득 나이 관계없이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금인 1인당 10만 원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이 제도는 신청해야 지급받기 때문에 해당 제도를 잘 참고하시면 1인당 10만 원의 꽁돈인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신청하며 어떻게 지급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정부가 내수 활성화를 위해 휴가비로 10만 원을 지원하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입니다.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은 정부와 기업이 함께 근로자의 국내 여행 경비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프랑스의 국민여행 장려제도와 유사한 한국형 체크바캉스 제도로 2014년 시범 사업을 걸쳐 꾸준히 사업을 확장해오고 있습니다. 지원 금액을 보게 되면 근로자가 20만 원을 적립하면 소속 기업이 10만 원, 정부가 각각 10만 원씩을 추가로 적립해 최대 1인당 40만 원의 국내 여행 경비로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지원금 소진 시까지 선착순으로 지원하기 때문에 올해는 근로자 19만 명의 휴가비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적립된 40만 원은 전용 온라인몰인 휴가샵에서 포인트 형태로 사용이 가능하고 숙박시설, 체험 및 레저시설 입장권, 렌터카, 기차, 항공 등 국내 여행에 필요한 대부분 분야의 제휴사를 갖추고 있습니다. 신청 대상으로는 중소기업, 중견기업, 소상공인, 비영리 민간단체, 사회복지법인 및 시설 근로자 등이 신청할 수 있으며 소상공인과 사회복지법인 시설은 대표도 신청 가능합니다. 대기업을 다니는 근로자는 신청이 불가하며 중소 및 중견기업의 대표나 임원은 지원 자격에서 제외됩니다. 다만 소상공인 사업장의 대표는 신청 가능합니다. 지원 자격을 갖췄다면 다니고 있는 회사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이번 대책은 회사가 직접 신청한 뒤 사측이 10만 원을 부담하고 본인이 20만 원을 내면 거기에 정부가 10만 원을 보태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컨대 본인이 30만 원을 모두 부담한다 해도 정부의 휴가비 지원은 받을 수 없습니다. 정부는 가족 친화 인증, 여가 친화 인증, 근무혁신 인센티브제 등 정부 인증 가전부여 제도를 통해 회사의 참여를 유도할 방침입니다. 신청 기간은 오는 4월 10일부터 기업 단위로 선착순 모집하며 신청 방법은 근로자 휴가지원 사업 누리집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의 문의는 근로자 휴가지원 사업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거나 전담지원센터 전화 1670-1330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소득, 나이 관계없이 받을 수 있는 1인당 40만원씩 지원받을 수 있는 4월 정부지원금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선착순으로 19만 명을 지원하며 1인당 10만원의 정부지원금을 받을 수 있으니 신청하셔서 꼭 지원받으시기 바라며 아울러 지난 30일 날 올린 19만 명에게 10만원 및 100만 명에게 3만원 지원되는 영상도 꼭 보셔서 혜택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어려운 시기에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아두면 돈되는 복지 TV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보다 좋은 정보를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